자, 시청자 여러분, SK이터닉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0월 15일 10시 38분인데요. 지금 어저께까지만 좀 공포스러웠던 장이었긴 했는데 그래도 뭐 다행히 지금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얘도 지금 4% 가까이 올라가지고 있는데 저희가 매수를 했었을 때 여기서 한 다음에 매도 한번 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추가 매수 한번 하고 그리고 지금 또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기다림의 미학인데 지금 현재 매수가 대비했었을 때 17.4% 정도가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분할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는 그런 스타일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서 매도를 하나도 하지를 않았었습니다. 무슨 내용이냐면은 여러분들도 여기서 매도하면 대충 한 20, 한 3, 4% 될 거예요. 이거를 챙기는 것보단 그래도 더 위에서부터 분할 매도를 챙기는 게 좋겠죠. 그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SK이터닉스는 영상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뭐 일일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는지 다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 이 종목을 기다리는 데 있어가지고 얘가 명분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매수했던 명분, 그 명분의 지속성이 있다고 한다 그랬을 때 여기를 넘어서서 분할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으로 넘어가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나왔던 국내적인 이슈하고 글로벌적인 이슈하고 SK이터닉스가 가지고 있는 내용하고 다 같이 함께 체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질 동안 손가락만 빤 건 당연히 아니죠. 제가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릴 때 SK이터닉스 타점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에 보이시는 모든 세력주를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수익이 오늘도 나고 어저께도 나고 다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그 번호로 제가 매매하는 관점의 타점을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뭐 수익이 어느 정도 나길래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냐 그런다 그러면 좀 많이 나긴 하는데 지금 100% 넘게 수익 났던 종목들을 삭제해가지고 여기 안 보이는데 뭐 하여튼 어저께 기준으로 했었을 때 대한전선 매도하고 ICTK 매도하고 클로버 좀 매도하고 그리고 허리타스 반도체 매도 못하고 ICTK는 어저께 매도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죠. 예, 어저께 18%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 마이너스 1%니까 다 털고 마이너스 1%예요. 하여튼 그래서 매도가 중요하다 이제 그런 거고요. 그럼 바로 이제 SK이터닉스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 제가 이거를 처음에 최초에 매수를 하자라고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이제 매수 타점 보내드렸을 때 그 이유는 첫 영상에서 ESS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는 당연하게도 이제 에너지 저장 장치라고 하죠. 에너지를 저장해 가지고 한다. 왜? 신재생 에너지, 그게 환경적인 요인으로 이제 발전을 못할 때 여기에 저장했던 그 에너지를 보냄으로써 전기를 공급을 한다. 이제 끊기지 않게 공급을 한다. 이제 그건데 지금 이게 왜 다시 부각이 되냐라고 했었을 때 SK이터닉스뿐만 아니라 이게 보시면 뉴스를 보시면 K 배터리가 이제 ESS에서 해법을 찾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해법을 찾는다라는 게 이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왜 내려가고 있냐라고 했었을 때 첫 번째 가장 큰 이유가 이제 바이든 정권이랑 뭐 다른 유럽 주가에서부터 전기차를 막 하면서 탄소 저감 문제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때 전기차 생산이 이렇게 올라갔었을 때 그때랑 지금이랑 비교하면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가 좀 많이 수요가 떨어졌는데 그 배터리들이 어디로 가냐 그랬을 때 첫 번째가 로봇으로 가고 있고요. 두 번째가 지금 ESS 쪽으로 지금 방향을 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AI가 지금 강세다라고 하고 있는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AI가 강세긴 하지만 AI 반도체가 강세인 건데, 이 반도체 같은 경우에를 만약에 차로 비교한다 그랬을 때 람보르기니를 만약에 몰고 있는 사람이랑 뭐 모닝을 몰고 있는 사람이랑 이제 단순 비교를 한다고 했었을 때 어느 게 더 기능이 좋고 어느 게 더 연비를 많이 먹죠? 물론 모닝도 굉장히 좋은 차긴 하지만 람보르기니 스피드광이신 사람이 만약에 한다 그러면 람보르기니가 짱이겠죠. 기름을 존나게 먹죠. 그죠? 똑같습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성능이 좋아지고 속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전력을 미친 듯이 먹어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분위기가 어떠냐라고 했었을 때 오늘 기후부 장관이 얘기했던 건데 신규 원전 2기 건설도 안 할 수도 있다. 뭐 신청이 없다거나 필요성이 없었을 때는 그럴 수도 있다라고, 위험한 건 사실이라고 얘기하는데 무슨 개소리인지 모르겠네. 하여튼 뭐 비행기도 안 타나 이 사람은. 예, 어쨌든 간에 그래서 반도체 전력이 늘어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원전을 짓느니 마느니 얘기를 하고 있고, 우리의 메인 지금 에너지원 같은 경우에는 신재생에너지랑 복합발전, 화력발전 이런 거거든요. 얘네들은 자연에서 발생하는 에너지를 저희가 전기로 공급을 받는 거기 때문에 자연재해가 일어난다거나 태풍이 온다거나 뭐 지진이 일어난다거나 그러면 전기 공급이 안 되겠죠. 그때 그거를 커버해 줄 수 있는 게 ESS이기 때문에 이제 배터리 쪽에서 ESS 쪽으로 배터리 업체들이 고개를 돌리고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ESS가 굉장히 더 필요할 것이다 라는 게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제 ESS뿐만 아니라 SK이터닉스 자체가 하고 있는 거를 봤을 때 신재생 에너지를 하고 있잖아요. 물론 이제 태양광 사업을 조금 내려놓고 다른 신재생 에너지를 뭐 이제 하고 있긴 한데 어쨌든 신재생 에너지를 하는 게 원래 메인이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ESS도 하고 있는 거지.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본업 플러스 제가 매수했던 그 명분 두 가지를 본다고 하더라도 글로벌 분위기로 가는 AI 반도체에 맞춰서 우리나라 상황에 맞춰서 전력을 공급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아다리가 다 맞습니다. 문제는 얘가 지금 그런데도 왜 못 가냐고 한다 그러면 SK이터닉스에서 세력이 뉴스를 제대로 박아주지 않았기 때문이고, 그렇다는 건 아직까지 기를 좀 덜 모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래도 세력이 핸들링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이렇게 그어드렸던 매물대 사이에서 박스권에서 놀고 있으면서 자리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이미 3개월 동안 넘게 박스권을 만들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강하게 올라가 주는 타이밍이 올 때까지 기간이 아직도 남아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때는 뭐 하면 됩니까? 다른 종목들로 수익을 많이 내면 되겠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종목들은 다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강력한 세력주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SK이터닉스도 당연히 잘 매도를 할 수가 있으실 거고요. 그 기간 동안에 다른 세력주들로 수익을 많이 내면서 제가 여기 찍혀있는 100%, 200%, 300%짜리 종목들, 이런 수익률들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다란 뜻이거든요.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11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100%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DSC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DSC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AI 관련돼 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AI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3월 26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4,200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1,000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3개나 1,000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AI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4월 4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4월 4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100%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4월 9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30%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30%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010-7666-8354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10,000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140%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AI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DSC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8,000원이었습니다. 8,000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4월 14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8,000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10,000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10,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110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4월 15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10,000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140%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7거래일 만에 140%, 비중 30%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70%를 140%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1,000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30%를 매도했을 때가 50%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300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150만 원입니다. 그러면 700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140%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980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1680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60%, 40%, 30%, 20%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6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9시부터 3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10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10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TXR 로보틱스도 50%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70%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7거래일 만에 140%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DSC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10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뭔가 돌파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 박스권을 만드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 이 박스권이 길면 길수록 사실 그 뒤에 올라가는 그 슈팅력이 더 크긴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이제 여기서 매수를 구독자님들하고 해가지고 매도 한번 하고 여기서 또 넘어가서 매도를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완전히 지금 배신을 당한 건 맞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홀딩을 하면서 구독자님들한테 다른 세력주로 수익을 내면 된다, 이거는 계속 홀딩을 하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얘가 지금 각광을 지금 못 받았을 뿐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얘가 지금 매집의 형태로 가고 있다라고 했었을 때 종목별 투자자에서 뭔가 티가 나게 매수를 한 거는 딱히 없습니다만, 그래도 주당 단가가 2만 원이 넘는 놈이고 지금 거래대금이 막 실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지만 여기서 중간중간에 계속 여기를 뚫으려고 하는 모습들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나 나왔었죠. 그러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다섯 번째, 여섯 번째가 나온다 그러면 여기를 돌파하겠다는 의지를 저희가 확인할 때가 되는 거고, 슬슬 이제 제가 이제 분할 매도를 준비해야겠다라고 싶었을 때 또 그때 영상을 준비해 드릴 테니까 그때는 이제 뭐 SK 이터닉스의 비중이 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세력주들 매매하시던 거 살짝 좀 뒤로 미루고 SK 이터닉스에 그러면은 좀 움직일 때 집중을 해봐야 되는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은 SK 이터닉스도 잘 하고 다른 세력주들까지 잘 해먹으려면 보내셔야겠죠. 010-7666-8354 문자 한 통 보내는 거니까 어려울 거 없죠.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자리가 지금 괜찮고요. 그리고 지수가 눌리지만 않는다 그러면 좋은 모습을 보여줄 텐데, 만약에 지금 미국이랑 중국이랑 지금 현재 맞짱을 뜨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제 에이펙이 있기 때문에 대면 대면을 해야 되거든요. 트럼프랑 시진핑 둘 다 이제 만나야 됩니다. 물론 둘이서 뭐 주먹 다짐을 당연히 하지는 않겠지만 <laughs> 어쨌든 둘 다 성깔 있는 사람들이어가지고 에이펙에서 뭐 어떻게 될지 그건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뭔가 지수가 눌리기 전에 대응을 해야 된다 그러면 그때는 제가 조금 돌파를 못하더라도 대응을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그러면 조금 더 묵직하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서 한화 해양을 때려가지고 국내 지수가 갑자기 마이너스 2%까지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한 게 없었죠. 심지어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조선주 종목들도 손절을 안 했습니다. 왜? 내용을 알고 있으니까. 우리나라랑 중국이랑 조선 관련돼 가지고 그렇게 깊게 연관이 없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랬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 정도 알고 있어야 이게 대응이 가능한 거거든요. 제가 대신 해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시면 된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